안녕하세요. 12월 31일 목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 대망의 2020년도의 마지막 날이고 또 새해를 준비하는 전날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를 드리고 새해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히 묵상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올 한해 참 많이 수고하셨고요. 특히 요즘에 세밑 한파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건강하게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44편 1절부터 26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고요. 그 중에 1절부터 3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알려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아멘. 오늘 읽은 시편 44편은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표제어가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지만 전체적 내용으로 볼 때 전쟁에서 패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렇게 보면 주여 깨어나소서, 어찌하여 주무시고 계십니까? 깨어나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대적을 물리쳐 주십시오. 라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1절부터 3절까지를 읽었잖아요. 전쟁에서 패한 이 시인이 과거에 자기들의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손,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조상들을 인도해 주셨는지를 우리가 읽은 1절부터 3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은 1절 말씀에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그러니까 조상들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일들을 또 다른 조상들로부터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셨고 다른 민족은 고달프게 하셨고 우리 민족은 번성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볼 때 출애굽한 사건을 말할 수도 있고요.
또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에 수많은 정복 전쟁에 이겼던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어쩌면 후자가 더 가깝겠죠. 자, 그렇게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다른 민족은 고달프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성하게 하셨는데 3절을 보니까요. 이것은 그들이 자기 팔로 스스로를 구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 빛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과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을 이기게 해주셨으니까 이번 전쟁도 지금은 비록 패했지만 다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찬송이 절로 나올 정도로 정말로 힘들고 너무나 어렵고 초유의 사태를 우리가 겪으면서 너무나 많이 어려움들을 겪었던 그러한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돌아보면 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그 순간순간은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서 지금 돌아보면 하나님의 오른손과 구원의 팔과 주님의 얼굴빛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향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힘들지만 지내왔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요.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칼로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2021년도 새해에도 주님의 손과 강하신 오른손, 강하신 팔, 그리고 주님의 얼굴 빛을 구하시면서 새해를 맞이하십시오. 이 주님의 얼굴빛이 저 여러분들을 따뜻한 빛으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셔서 저 여러분들을 주님의 귀한 은혜 자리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2021년도에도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희는 1월 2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